편하게. 오, 역시.
우와!
오!
와! 와!
진짜 잘해.
엄마!
오.
엄마! 엄마!
<laughs> 와, 민재야, 민재 화이팅!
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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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오!
엄마!
<laughs> 골라요.
엄마, 저기 있는 생지가 꽃대고
여섯 개 더.
어.
있잖아요. 저거 책에 나온 그거잖아요.
어.
다 맞춰야 돼요.
우와.
다 맞춰야 된다고요?
아니, 내가 할 차례인데.
아, 이게 그거네.
와.
동생도 시켜줘.
세 개!
동생. 효빈이도 해봐야 되는데? 민재야?
난 못 다.
어. 아니, 넌 하지 마. 어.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효빈이 줘. 응.
두 개만 더 할게요.
응.
아니, 하나만 해.
아니, 하나만 더 해.
오, 잘한다.
네, 협의하라고 해도.
<laughs> 오, 민재야, 무조건 다 터져. 어, 아우.
내가 할게.
내가.
<laughs>
아니야, 해보는 거지.
해봐.
효빈아, 한 개만.
우와! 효빈아, 효빈아! 우와,
유니콘 가서.
또
성공!
네.
하나밖에 못 맞췄어요.
우와! <laughs>
와.